여러분, 상상해 보셨나요? 갓 태어난 아기가 단 하루 만에 놀라운 일들을 벌인다면 어떤 기분이 들까요? 올림포스 십이신 중 한 명이자 신들의 왕 제우스의 아들인 헤르메스가 바로 그런 존재였답니다. 그는 태어난 지 채 하루도 지나지 않아 엄청난 일을 저지르고 마는데요. 바로 신들의 소떼를 감쪽같이 훔쳐냈다는 사실입니다. 정말 믿기 어려운 이야기죠? 작은 아기가 어떻게 그런 대담한 일을 해낼 수 있었을까요? 그는 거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범행을 감추기 위해 능수능란하게 거짓말을 늘어놓았고 심지어 죽은 이들의 영혼을 저승으로 인도하는 역할까지 맡았다고 해요. 한 신이 어떻게 이렇게나 다채롭고 때로는 서로 모순되어 보이는 역할들을 동시에 수행할 수 있었을까요? 소를 훔치는 교활한 도둑이자 거짓말쟁이, 동시에 신과 인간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메신저, 그리고 죽은 자의 영혼을 인도하는 인도자라니 정말 놀랍지 않나요? 이 모든 역할은 헤르메스라는 신이 가진 특별한 본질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오늘 우리는 헤르메스라는 이 신비로운 존재를 통해 단순히 신화 속 옛 이야기를 넘어 우리 삶에서 마주하는 경계라는 개념의 본질을 깊이 탐험해보려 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경계들을 만나게 되죠. 물리적인 경계부터 심리적인 경계, 문화적인 경계까지요. 헤르메스의 이야기는 바로 이러한 경계들이 과연 무엇인지, 그리고 그 경계 속에서 소통과 변화가 어떻게 일어나며 때로는 혼돈 속에서 새로운 질서가 어떻게 탄생하는지를 흥미롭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의 삶 자체가 경계의 의미를 다시 생각하게 하는 하나의 거대한 비유라고 할 수 있을까요? 헤르메스는 마치 경계선 위를 자유롭게 넘나드는 곡예사처럼 신과 인간의 세상, 삶과 죽음의 영역, 질서와 혼돈의 틈새를 거침없이 오갔습니다. 그는 고정된 경계란 없으며 모든 경계는 사실 새로운 연결을 위한 잠재적인 공간이라는 역설적인 진리를 온몸으로 증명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의 이야기는 우리가 일상에서 겪는 수많은 관계와 변화 속에서 어떻게 소통하고 적응하며 때로는 예상치 못한 혼란 속에서 새로운 길을 찾아낼 수 있을지에 대한 깊은 통찰을 제공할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경계를 분리의 의미로 받아들이곤 합니다. 여기와 저기, 너와 나, 옳고 그름처럼 말이죠. 하지만 헤르메스는 경계가 단순히 나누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서로 다른 것들을 이어주고 새로운 의미를 창조하는 연결의 장소임을 끊임없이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발걸음은 늘 경계선을 향했고 그의 손길은 언제나 서로 다른 영역을 잇는 다리가 되었죠. 바로 이 지점에서 헤르메스가 오늘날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가 더욱 특별하게 다가오는 것 아닐까요?
이 매력적인 신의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의 고정관념이 흔들리고 새로운 시야가 열리는 경험을 하시게 될 겁니다. 그렇다면 과연 헤르메스는 어떻게 그 모든 모순적인 역할들을 완벽하게 수행할 수 있었을까요? 태어난 지 하루 만에 소를 훔치고 거짓말을 했던 이 신은 어떤 이유로 신들의 전령이자 죽은 자의 인도자가 될 수 있었을까요? 우리는 그의 탄생부터 시작해 그가 겪었던 놀라운 모험들을 따라가며 그 비밀을 하나씩 풀어볼 예정입니다. 헤르메스의 이야기는 단순한 신화가 아니라 소통의 본질과 변화의 역동성, 그리고 우리가 마주하는 복잡한 현실 속에서 경계라는 개념을 어떻게 이해하고 활용해야 할지에 대한 중요한 지혜를 담고 있습니다. 이제 그의 여정을 함께 떠나보실까요? 그럼 헤르메스의 여정을 가장 처음부터, 바로 그의 탄생 순간부터 따라가 볼까요? 신들의 왕 제우스와 아름다운 님프 마이아 사이에서 태어난 이 어린 신은 올림포스 산 깊은 동굴 속에서 세상의 빛을 보았죠. 어둡고 고요한 그곳에서 태어났다는 사실 자체가 어쩌면 그가 경계에 선 존재가 될 운명을 타고났음을 암시하는 듯합니다. 아기가 태어난 지 채 하루도 지나지 않았을 때였습니다. 요람에 얌전히 누워있을 법한 어린 신은 이미 평범함을 거부했죠. 그는 어둠 속 동굴을 벗어나 바깥 세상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그 작은 발걸음은 가볍고 호기심으로 가득했죠. 길을 가다 우연히 거북이를 발견한 헤르메스는 그저 지나치지 않았습니다. 영특한 아기는 거북이의 껍질을 이용해 아름다운 현악기, 즉 리라를 만들어냈으니 음악의 신 아폴론조차 감탄할 만한 기예를 태어난 지 하루 만에 선보인 셈입니다. 예술과 창조의 재능을 일찌감치 드러낸 것이죠. 하지만 그의 천재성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밤이 깊어지자 그는 또 다른 대담한 장난을 계획했으니 바로 형 아폴론이 아끼던 소떼를 훔치는 일이었습니다. 정말 기발한 방법으로 소들을 몰았습니다. 소들이 뒤로 걷게 만들어 발자국을 속이고 자신의 발에는 나뭇잎과 껍질로 만든 특별한 샌들을 신어 흔적을 감췄습니다. 누구도 헤르메스의 교활함을 눈치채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그렇게 소들을 숨겨둔 후 두 마리를 잡아 신에게 바치는 의식을 치르고 인류 최초로 불을 피워 고기를 구워 먹었습니다. 그리고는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동굴로 돌아와 요람에 다시 누웠습니다. 마치 방금 태어난 순진무구한 아기인 척 세상에 아무것도 모르는 듯 눈을 끔뻑이는 모습은 정말이지 대단한 연기력이었죠. 이처럼 헤르메스는 태어난 순간부터 신들의 엄격한 질서와는 전혀 다른 자유롭고 예측 불가능한 경계의 존재임을 온몸으로 각인시켰습니다. 그는 시작부터 기존의 규칙을 흔들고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내는 역동적인 존재였던 것입니다. 물론 아폴로는 자신의 소들이 사라진 것을 금방 알았고 헤르메스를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헤르메스는 능청스럽게 거짓말을 하며 자신은 그저 어린 아기일 뿐이라고 주장했죠. 이 상황을 알게 된 제우스는 아들 헤르메스의 대담함과 영리함에 크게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제우스는 헤르메스의 기지와 재능을 높이사 그를 자신의 가장 신뢰받는 메신저로 삼았습니다. 이로써 헤르메스는 신들의 왕 제우스의 뜻을 올림포스 전역과 인간 세상에 전달하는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되었죠. 날개 달린 모자와 샌들, 그리고 두 마리 뱀이 휘감은 지팡이, 즉 카두케우스는 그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헤르메스는 신들의 의지를 정확하고 신속하게 전달하는 최고의 전령사였습니다. 그는 올림포스 신들의 엄숙한 명령을 인간들에게 전하고 때로는 인간들의 간절한 소망을 신들에게 전달하는 다리 역할을 했습니다. 그의 발걸음은 늘 신들의 세계와 인간의 세계를 이어주는 길목을 향했죠. 단순히 메시지만 전달한 것이 아닙니다. 그는 길을 떠나는 모든 여행자들의 수호신이었고 상인들이 안전하게 교역할 수 있도록 돕는 상업의 신이기도 했습니다. 물건이 오가는 시장에서 그의 존재는 더욱 빛났죠. 또한 웅변과 설득의 재능을 주관하며 심지어 도둑들의 신으로도 불렸으니 그야말로 세상의 모든 경계를 넘나드는 다재다능한 신이었습니다. 그는 소통과 교환이라는 개념을 상징하는 존재였던 것이죠. 헤르메스는 인간 영웅들에게도 많은 도움을 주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트로이 전쟁 후 고향으로 돌아가는 길에 마녀 키르케에게 붙잡힌 오디세우스에게 마법의 약초 몰리를 건네주어 그를 위기에서 구한 일화가 있습니다. 헤르메스는 단순히 신들의 심부름꾼이 아니라 혼란 속에서 방향을 잃은 인간들에게 지혜와 행운의 손길을 내미는 존재였던 겁니다. 그는 신과 인간, 이성과 감성, 질서와 혼돈의 경계를 자유롭게 넘나들며 막힌 길을 뚫고 새로운 소통의 문을 여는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그의 존재는 경계가 단절이 아닌 연결의 기회임을 끊임없이 보여주었던 것이죠. 그는 신과 인간, 이성과 감성, 질서와 혼돈의 경계를 자유롭게 넘나들며 막힌 길을 뚫고 새로운 소통의 문을 여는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그의 존재는 경계가 단절이 아닌 연결의 기회임을 끊임없이 보여주었던 것이죠. 헤르메스의 이런 면모는 때로는 신들의 엄격한 질서마저 흔들고 심지어는 혼돈을 불러일으키는 결정적인 순간들을 만들어내기도 했습니다. 그는 단순히 경계를 넘나드는 것을 넘어 아예 그 경계 자체를 허물어뜨리는 존재였던 겁니다. 가장 대표적인 일화로 질투의 여신 헤라에게 쫓기던 이오의 비극적인 이야기가 있습니다. 제우스의 사랑을 받은 이오는 헤라의 저주로 암소로 변해버렸고 헤라는 백 개의 눈을 가진 거인 아르고스를 시켜 이오를 감시하게 했죠. 아르고스는 자는 동안에도 항상 몇 개의 눈을 뜨고 있었기에 그 누구도 그의 감시를 피할 수 없었습니다.
이오에게는 그야말로 벗어날 수 없는 절망적인 상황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제우스는 이오를 구하기 위해 다시 한번 헤르메스에게 도움을 청했습니다. 헤르메스는 이 뚫을 수 없는 감시의 경계를 어떻게 허물었을까요? 그는 양치기로 변장하고 아르고스에게 다가가 지루하고 졸음오는 피리 연주와 함께 끝없이 반복되는 이야기를 들려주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피리 소리는 마치 몽롱한 안개처럼 아르고스의 모든 눈꺼풀 위로 내려앉았고 결국 백 개의 눈 모두를 깊은 잠에 빠뜨리고 말았습니다. 이 틈을 놓치지 않고 헤르메스는 아르고스의 목을 베어 이오를 구원했습니다. 이 사건은 헤르메스의 비범한 지략과 교활함이 얼마나 강력한지 보여주는 동시에 헤라의 견고한 질서와 감시를 무력화시키는 충격적인 반전이었죠. 신들의 권력 구도에 직접적으로 개입하여 기존의 경계를 뒤흔든 결정적인 순간이었던 겁니다. 하지만 헤르메스의 이런 경계 허물기는 항상 긍정적인 결과만을 가져온 것은 아니었습니다. 때로는 인간 세상에 예상치 못한 파장을 일으키며 질서와 혼돈 사이의 모호한 영역에 발을 들이기도 했죠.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판도라의 상자 이야기입니다. 프로메테우스가 제우스의 뜻을 거역하고 인간에게 불을 선물하자 제우스는 이에 대한 복수로 인간에게 재앙을 내리기로 결심합니다. 그리고 그 재앙의 도구로 아름다운 여인 판도라를 창조했습니다. 모든 신들이 판도라에게 각자의 선물을 주었는데 헤르메스 역시 판도라에게 선물을 주었죠. 그는 판도라에게 교활함과 속임수를 불어넣었습니다. 겉으로는 더없이 아름답고 순종적으로 보였던 판도라의 내면에 헤르메스는 예측 불가능한 변덕과 기만을 심어 넣은 것입니다. 결국 판도라는 호기심을 이기지 못하고 절대 열지 말라는 상자를 열어버렸고 그 안에서 온갖 질병과 불행, 그리고 재앙이 쏟아져 나와 인간 세상에 퍼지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헤르메스의 역할은 참으로 흥미롭습니다. 그는 인간에게 도움을 주는 신인 동시에 인간의 운명에 커다란 혼란을 가져오는데 일조한 셈이 되었습니다. 교활함과 속임수는 소통의 윤활유가 되기도 하지만 동시에 갈등과 불신을 낳는 위험한 도구이기도 하죠. 헤르메스는 이처럼 선과 악, 질서와 혼돈의 경계에 아슬아슬하게 서 있는 듯한 양면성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그의 행동은 신들의 질서와 인간의 운명 모두에 거대한 파장을 일으켰고, 경계란 단순히 나뉘어 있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변화하고 상호작용하며 새로운 결과를 낳는 공간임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존재 자체가 고정된 경계란 없으며 모든 경계는 곧 연결이라는 역설적인 진리를 끊임없이 증명하는 듯합니다. 헤르메스는 마치 거미줄처럼 얽히고 설킨 신화 속 이야기의 실타래를 풀어내고 묶는 중심에 늘 서 있었습니다. 그의 지략과 교활함, 그리고 경계를 넘나드는 능력은 단순히 신들의 심부름꾼이라는 역할을 뛰어넘어 신들의 질서와 인간의 운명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 미쳤던 것이죠. 그는 때로는 영웅의 조력자로, 때로는 신들의 의지를 관철하는 집행자로, 그리고 또 때로는 예측 불가능한 변화를 가져오는 존재로 활약했습니다. 이 모든 역할 속에서 헤르메스는 경계라는 개념을 다채롭게 해석하고 정의하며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과연 경계는 무엇이며 우리는 그 경계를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요? 그의 이야기는 단순한 신화가 아니라 오늘날 우리가 마주하는 수많은 경계들에 대한 깊은 통찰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헤르메스는 고대 신화 속 인물로만 치부되지 않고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현대사회에도 깊은 울림을 전해주는 매우 특별한 존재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히 신들의 흥미로운 모험담을 넘어 우리가 매일 마주하는 수많은 경계들에 대한 귀한 통찰을 선사하는 지혜의 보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급변하는 기술의 흐름 속에서 새로운 디지털 경계가 생겨나고 다양한 문화가 서로 교차하며 형성되는 사회적 경계들을 한번 떠올려 볼까요? 헤르메스는 이 모든 경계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소통하고 서로를 이해하며 더 나아가야 할지에 대한 명확한 이정표를 제시하는 듯합니다. 그는 마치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존재하는 메신저처럼 복잡하게 얽힌 현대사회의 소통 방식을 탁월하게 은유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매 순간 주고받는 수많은 정보의 흐름, 국경을 넘어 이동하는 방대한 물류, 그리고 서로 다른 문화권의 사람들이 교류하며 만들어내는 새로운 가치들까지 말이죠. 이 모든 과정에서 헤르메스적인 역할, 즉 경계를 능숙하게 넘나들며 단절된 것들을 연결해내는 지혜가 우리에게 절실히 필요한 것이죠. 그는 단절된 공간을 이어주고 서로 다른 존재들을 능숙하게 중개하며 때로는 혼란 속에서 새로운 질서를 찾아내는 길을 열어주었습니다. 마치 현대의 복잡한 네트워크 시스템처럼 헤르메스는 세상의 모든 길과 소통의 통로를 상징하며 우리에게 깊은 의미를 던져줍니다. 결국 헤르메스가 우리에게 던지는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고정된 경계란 어쩌면 존재하지 않는 환상에 불과하다는 역설적인 진리가 아닐까요? 신들의 엄격한 계율과 인간의 나약한 한계 사이에서 그는 끊임없이 줄타기를 했죠. 경계가 단순히 무언가를 나누는 선이 아니라 변화와 소통을 위한 무한한 잠재력의 공간임을 온몸으로 증명해 보였습니다.
돌이켜보면 그의 모든 행동은 결국 단절을 뛰어넘어 연결을 위한 것이었음을 우리는 헤르메스의 신화를 통해 비로소 깊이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는 경계가 단순한 분리와 단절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교류와 새로운 시작을 위한 역동적인 장소임을 끊임없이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었던 거죠. 헤르메스가 보여준 지혜와 때로는 교활함은 신들의 엄격한 질서와 인간의 혼돈 사이에서 절묘한 균형을 잡으며 모든 것을 이어주는 견고한 다리 역할을 했습니다. 이 통찰에 깊이 도달하는 순간 경계에 대한 우리의 오래된 고정관념은 흔들리기 시작하죠. 경계는 더 이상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라 미지의 가능성을 품은 설레는 공간으로 우리에게 새롭게 다가올지도 모릅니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한 신화 속 영웅담을 넘어 오늘날 우리가 직면한 수많은 장벽들을 어떻게 바라보고 현명하게 넘어설 것인가에 대한 깊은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헤르메스의 이야기는 고대 신화의 한 페이지에만 머무르지 않고 우리 삶 곳곳에 살아 숨쉬고 있죠. 오늘날 우리가 마주하는 문화적 장벽들, 급진적인 기술 변화가 만들어내는 간극들, 그리고 사회적 통념이라는 보이지 않는 경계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소통하고 서로를 이해하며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까요? 헤르메스는 바로 이러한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여정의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주는 듯합니다. 경계를 단순히 가로막는 벽으로만 여기지 않고 그 너머에 존재하는 무한한 연결 가능성을 탐색할 용기를 우리에게 건네주는 것이죠. 결국 헤르메스는 우리 내면 깊숙한 곳에 자리한 경계 허무는 자를 상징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의 이야기를 통해 미지의 영역을 두려워 않고 과감히 탐험하며 새로운 관계를 맺고 때로는 고정된 생각의 틀을 과감히 깨뜨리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경계 너머에 과연 무엇이 존재할지, 그리고 그 경계를 넘어선다는 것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가져다 줄지 헤르메스의 이야기는 깊은 여운과 함께 소중한 질문을 계속해서 던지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